고춧가루 보관하실 때는 요것만 있으면 2년을 보관해도 거뜬합니다. 돈으로 치면 금액이 20원 정도 들겠죠.
농부 곽동훈입니다. 올해 고추 농사가 아주 잘 되어서 고춧가루가 기가 막히게 잘 나왔습니다. 고춧가루 같은 경우에는 1년 동안 가족이 먹어야 하는 품목 중에 하나잖아요. 가장 중요한 오래 보관해도 오늘 빻은 것처럼 색도 좋고 맛과 향이 오래 유지될 수 있는 보관 요령과 고춧가루 종류와 특징, 구매하실 때 주의사항 등을 한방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고춧가루를 잘못 보관하면 곰팡이를 드시는 거와 똑같기 때문에 영상을 꼭 끝까지 봐주세요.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고춧가루 종류부터 설명드릴게요. 고춧가루는 보통 건조 방식에 따라서 분류를 하게 됩니다. 우선 많이들 아시는 태양초 같은 경우는 자연 상태로 태양광에 건조되기 때문에 장점은 붉은빛이 더 강하다는 게 특징이고 텁텁한 맛이 덜하고 더 깔끔한 맛이 납니다. 단점은 요즘같이 일조량이 부족하고 미세먼지 농도가 안 좋은 날이 많을 경우 건조기간이 오래 걸리고 인력 소모가 많아 만드는 시간과 인건비가 높게 들어 가격이 너무 비쌉니다. 즉 가성비가 너무 안 좋습니다. 다음으로 화건초는 건조기에 넣어 기계열로 단시간에 말린 고추입니다. 장점은 만드는 시간과 인력 소모가 덜하기 때문에 태양초보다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은 대부분 단시간에 대량으로 만들기 위해 고열로 건조해서 고춧가루 색깔이 검붉은 색을 띠고 태양초보다는 윤기가 떨어지며 향과 감칠맛이 떨어지는 편입니다. 보통 시중에 마트나 홈쇼핑 같은 곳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대부분의 고춧가루가 이 화건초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반태양초인데요. 제가 가장 선호하는 건조 방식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두물에서 세물째 나오는 고추만 건조해서 고춧가루를 만들고요. 나머지 고추는 전량 식품공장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두물에서 세물 사이로만 만드는 가장 큰 이유는 김장용으로 쓰시기에 색도 좋고 향과 감칠맛이 가장 좋기 때문입니다. 제가 반태양초로 건조하는 방법은 우선 밭에서 고추를 따온 후 가장 품질이 좋은 고추만 꼼꼼하게 선별해서
으따 고추 좋다.
청정지역의 깨끗한 물에 세척기를 이용해서 꼼꼼하게 세척을 먼저 합니다. 그 다음 건조기에 저온으로 약 3일 정도 말린 후에 일조량과 습도, 미세먼지 농도를 확인해서 가장 좋은 날 하루에서 이틀 정도 자연의 태양광에 다시 한번 잘 말려줍니다. 저희 농장 위치가 인근에 두류산과 달마산이 병풍처럼 펼쳐져 있어서 풍부한 일조량과 미세먼지가 전혀 없는 청정한 산바람으로 깨끗하게 말릴 수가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느낌일 수도 있지만 조금 번거롭더라도 이렇게 작업을 해야만 김장했을 때 색도 잘 나오고 기분 좋은 매운맛이 잘 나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굵기 질문을 많이들 하시는데요. 굵은 고춧가루는 김장용이나 조미용, 음식을 걸쭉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얌양용으로 많이 사용하고요. 고운 고춧가루는 입자가 작아 고추장이나 젓갈류 같이 장류를 만들 때 주로 사용합니다. 색이 잘 나기 때문에 찌개나 소스를 만들 때도 많이 사용합니다. 사용하실 때는 한 종류보다는 두 종류를 적당히 섞어서 요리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보내드리는 고춧가루는 김장하실 때 요즘 가장 선호하시는 굵기로 입자를 맞춰서 빻아서 보내드리고요. 고운 고춧가루가 필요하면 적당히 필요하신 만큼 소분해서 믹서기에 다시 한번 갈아서 사용하시면 되십니다. 그 다음은 맵기 정도인데요. 저희 농장 고춧가루 맵기는 김장김치에 가장 많이 선호하는 보통맛 맵기입니다. 가장 기분 좋게 매운 맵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더 매운맛을 원하시면 청양고춧가루를 취향에 맞게 적절히 섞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고춧가루를 구매하실 때 주의사항을 말씀드릴게요. 고추 농사가 전국적으로 풍년이어서 시세가 저렴할 때는 그런 일이 드물긴 한데, 올해같이 특정 지역 작황이 안 좋아 전국적으로 고추가 부족하여 시세가 비싼 경우에는 일부 양심 없는 곳에서는 중국산이나 작년에 남은 묵은 고춧가루를 섞어서 파는 양심 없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믿을 만한 농장에 직거래를 하시는 게 건강하고 좋은 고춧가루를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보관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고춧가루 보관은 무조건 냉동 보관입니다. 잘못된 방법으로 보관을 하게 되면 좋은 고춧가루를 구입하고도 곰팡이가 피거나 변색이나 변질이 될 수 있으니 가정에서 보관하시기 가장 간편하면서도 오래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간혹 잘못된 정보를 전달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밀폐용기를 담아서 실온에 고춧가루를 보관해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물론 이 말이 아주 틀린 말은 아닙니다. 실온에서도 일정한 온도와 습도가 유지되면 충분히 가능하지만 한여름철 기온처럼 고온 다습한 날씨이거나 일교차가 심하여 온도 변화가 자주 생기면 용기 내부와 외부 온도 차이가 자주 발생하여 곰팡이가 생길 확률이 높습니다.
고춧가루에 곰팡이가 조금이라도 피게 되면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으니 아깝다 생각 마시고 보관용기 안에 있는 고춧가루는 전량 폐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온도와 습도가 일정하게 유지되기 힘든 환경이라면 가정집에 누구나 있는 냉장고의 냉동칸이 가장 좋은 보관 장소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해 동안 다양한 방법으로 테스트해보고 가장 간편하면서도 보관이 오래 잘 되었던 좋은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런 페트병을 깨끗이 세척해서 재활용해서 사용하는 방법도 괜찮은데요. 이렇게 입구가 좁아 고춧가루를 넣을 때도 깔때기를 이용해서 넣어야 하고 사용하라고 다시 꺼낼 때도 시간이 좀 소요되다 보니 생각보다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모양이 이렇게 딱딱하고 각이 잡혀서 냉장고 공간을 많이 차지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위생 지퍼백에 보관하는 방법이 가장 간편했는데요. 사용 주기와 보관 기간에 맞게 지퍼백의 크기별로 담아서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직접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담으실 때는 지퍼백 상단을 살짝 접어서 담으시면 고춧가루 넣으실 때 윗부분에 지저분하게 묻는 일이 없어 간편합니다.
반태양초로 건조할 때는 일조량, 습도, 풍량, 미세먼지 농도 등을 꼼꼼히 체크해서 깨끗한 대기환경에서만 작업하고 있습니다. 세척 작업이나 빻는 작업은 현대식 위생시설에서 작업을 하지만 건조할 때만큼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정통 방식을 병행하는 게 이렇게 색도 이쁘게 나오고 맛과 향도 훨씬 좋더라고요. 금속 탄지까지 완벽히 끝내고 나면 이렇게 입자가 가장 적당한 고춧가루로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다 담은 후에는 키친타올을 두 칸 정도만 뜯으셔가지고 반 접고 다시 한번 접고 한 번 더 접으셔서 이 지퍼백 제일 위쪽으로 이렇게 놔주시고요. 지퍼백 닫히는 입구 쪽에 놔주시면 이 공기가 빼서 밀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공기를 최대한 빼는 방법은 이렇게 해서 한번 잡고 이렇게 한번 압착을 시켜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부터 잘 잡아서 쭉 끝까지 와서 여기서는 조금만 남겨두시고, 자, 이렇게 쭉 한 다음에 끝에 부분을 다 닫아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최대한 공기를 뺀다 해도 진공 포장이 아니다 보니 내용물이 가득 닦이 아래쪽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지만 위쪽 닫히는 쪽은 공기 중에 수분이 있을 수 있으니 키친타올 두 칸 정도만 잘 활용하시면 여분의 수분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키친타올 외에도 김을 먹고 나면 안에 들어있는 사각형 조그마한 방습제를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김장 때까지 기간이 오래 남아서 장시간 보관하는 고춧가루는 큰 지퍼백에 소분해서 담고요. 자주 안 여는 냉동칸에 보관을 해두는 편입니다. 자, 이렇게 담으시면 이 지퍼백보다 크기가 훨씬 큰 이런 검정 비닐을 활용하셔가지고 다시 한번 이중 밀봉을 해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해서 동일하게 검정 비닐에 넣으신 다음에 얘 또한 가능한 최대한 비닐을 한번 빼주시는 게 좋습니다.
비닐을 빼서.
확실히 뺀 다음에 한 번 더 밀봉을 하시면은 빛도 차단되고 그리고 이중 밀폐가 되기 때문에 오래 보관해도 색과 향이 잘 보존됩니다. 이렇게만 해주시면은 냉동칸에 못해도 1년, 2년까지도 거뜬하게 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번에 보내드리는 고춧가루는 한 근에 600g씩 5근씩 담으면 약 3kg씩 위생포장해서 보내드릴 건데요. 위생포장 전에 곰팡이 검사, 금속 이물질 검사를 철저하게 끝낸 후에 포장해서 보내드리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전라도 김치가 맛있기로 유명한 이유가 배추가 맛있어서 그런 이유도 있지만 고추가 진짜 향도 좋고 감칠맛 나게 잘 자라거든요. 그 고추들로 만든 고춧가루를 사용하다 보니 김장을 담궈도 맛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저기 서울의 경동시장 상인분들도 전국에서 가장 선호하는 고춧가루가 전라도 고춧가루입니다. 경동시장 상인분들이 많이들 달라고 연락 오시는데 그 정도 양은 안 돼 보내드리지 못하고 저희 가족과 절임 배추 단골분들께 보내드리고 나면 본격적으로 배추 농사를 준비하여서 고추 시즌이 얼추 마무리 되더라고요.
다른 작물도 마찬가지지만 배추는 유독 농부 발자국 소리를 자주 들려줘야 무럭무럭 건강하게 잘 큽니다. 자, 오늘은 건강하게 고춧가루를 보관하는 요령을 말씀드려 봤는데요. 좋은 고춧가루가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참고하셔서 연락주시면 가족이 먹는다는 마음으로 좋은 고춧가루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가오는 가을이 되면 저희 최고 주력 작물인 김장배추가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전국에서 가장 맛있는 절임배추가 준비되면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을 꼭 하셔서 최고의 맛있는 절임배추 소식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